프리모르스키 변경주 연해주는 이백십만 명이 사는 러시아 극동 변경주이다. 바다와 접해 있다는 뜻이다. 주민 대부분은 러시아인이고 우크라이나, 벨라루스, 고려인 등이 산다. 주도는 블라디보스토크로 인구 육십이만 명이고 우수리스크는 인구 십육만이다. 육만 년 전 인류가 거주했으며 퉁구스족 말갈족이 초기 원주민이다. 육백구십팔 년부터 구백이십육 년까지 발해가 지배한다. 천백십오 년부터 천이백삼십사 년까지 퉁구스족인 여진족 금나라가 지배한다. 몽골 지배 후 삼백 년간 황무지로 남는다. 십칠 세기 중엽 러시아가 남하의 아무르강을 넘어 청나라와 충돌한다. 천육백팔십구 년 네르친스크 조약으로 스타노보이 산맥을 러시아와 청의 국경으로 한다. 연해주는 청의 소유로 한다. 천팔백오십육 년부터 천팔백육십 년까지 이 차 아편 전쟁으로 청이 혼란에 빠지다. 천팔백오십팔 년 러시아가 남하의 하바롭스크를 건설한다. 아이훈 조약으로 러시아가 헤이룽강, 아무르강, 흑룡강 이북을 차지한다. 천팔백육십 년 베이징 조약으로 러시아가 우수리강 동쪽 연해주를 차지한다. 천구백오 년 시베리아 횡단 열차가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우랄 산맥 아래의 첼랴빈스크까지 개통된다. 천구백이십 년 니콜라옙스크 사건으로 독립군과 소련의 붉은 군대가 일본군과 백군을 전멸시킨다.